경기 시작됐습니다. 1라운드 초반 기선부터 제압해야 되는 상황. 자, 슬쩍 물러서는 듯한 동작을 취해봤던 강석. 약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중량의 격차 120kg 정도. 더 가벼운 쪽이 청소의 강석입니다. 노고지리뿔과 옥뿔의 맞대결. 홍소로 출전하는 싹쓸이. 총 7전에 6승 1무 승부입니다. 현재까지 완벽에 가까운 성적을 지켜내고 있는 홍소의 싹쓸이. 기세 등등한 상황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강석, 강석의 밀치기 옆으로 돌면서 균형을 잡는 싹쓸이. 슬쩍 목덜미 찍기 한번 시도해본 강석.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강석입니다. 유연하게 잘 받아낸 싹쓸이. 경남 김해 박세환 우주의 싸움소인 싹쓸이. 본고장 이해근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청소의 강석. 뿔치기 밀치기 강도 높지 않게 시도해본 강석. 양측 모두 뿔 끝은 그리 날카롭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세를 최대한 낮추면서 정면 승부를 펼치기에 유리한 싹쓸이의 노고지리뿔. 앞쪽으로 약간 휘어진 옥뿔인 만큼 청소의 강석, 뿔치기를 하기에 유리합니다. 청소로 출전하는 강석 총 8전에 4승 4패입니다. 승률 50%이고 양측 모두 갑종 체급 선발 등급 총 32두 가운데 랭킹 6위에 공동 6위에 올라있는 싸움수입니다. 밀어붙이는 싹쓸이, 되치기를 시도하는 강석, 밀고 들어오는 강석. 갑종 체급이지만 순발력 있는 모습으로 경기를 펼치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4분 25초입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싹쓸이의 뿔, 양뿔 가운데쯤 상대 뿔각으로부터 타격을 받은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자, 밀어붙이는 강석, 뿔치기. 자, 5분 01초 경과하면서 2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힘으로 싹쓸이를 밀어붙이긴 어렵습니다. 기술 싸움을 펼쳐봐야 되는 강석. 갑종 체급에선 120kg 정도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는 중량의 격차이기도 합니다. 밀어붙이는 강석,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싹쓸이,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강석. 자, 계속 밀어붙이는 강석입니다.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싹쓸이.
자, 자세를 낮춰보는 싹쓸이. 청소로 출전하는 강석, 최근 5경기 3승 2패입니다. 6살, 5살 갑종 체급의 기대주의자, 혈기 100배한 나이에 있는 양측 선수들. 뿔치기, 옆으로 돌아본 싹쓸이. 자, 2라운드 7분대를 지납니다. 2라운드에 한번 패배 쓴맛을 본 적 있는 청소의 강석. 자, 치고 들어가는 강석입니다. 다시 한번 힘을 써보는 강석. 자, 목감아 돌리기 들어가는 싹쓸이, 밀어붙이는 싹쓸이. 다시 한번 밀어붙입니다. 되치기를 시도하는 강석. 갑종 체급 싹쓸이와 강석의 대결. 밀치기가 주력 기술인 홍소의 싹쓸이. 1톤 23kg입니다. 역동적인 목감아 돌리기 기술 선보이기도 했던 싹쓸이. 자, 밀어보는 강석. 강석이 힘으로 싹쓸이를, 자, 밀치기에는 욕부족입니다. 자, 2라운드 9분을 넘어서면서 밀어붙이는 강석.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싹쓸이.
갑종 체급이지만 그라운드를 비교적 넓게 활용하면서 역동적인 경기를 펼칩니다. 홍소의 싹쓸이, 청소의 강석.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싹쓸이, 싹쓸이의 강력한 밀치기, 들치기 들어가는 싹쓸이. 자, 밀치기 연이은 들치기, 연타성 공격으로 강석을 큰 위기에 빠뜨릴 뻔했던 싹쓸이, 거기서 마무리를 짓지 못합니다. 3라운드로 이미 접어들었습니다. 되치기를 시도하는 강석. 경기는 3라운드 초반. 절호의 찬스를 놓친 홍수의 싹쓸이. 다시 밑으로 파고들어보는 싹쓸이. 정면으로 머리를 맞댑니다. 자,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약간 위치를 옮긴 홍수의 싹쓸이. 밀어붙이는 강석. 한 번에 쉽게 밀리지 않는 싹쓸이. 뿔치기 시도해본 싹쓸이. 반드시 설욕하겠다는 각오로 오늘 최상의 컨디션으로 출전하고 있는 청소의 강석입니다. 자, 경기장 중앙에 다시 자리를 잡는 듯한 양측 싸움수들. 기술이 잘 걸려들지 않는 강석. 밀어붙이는 싹쓸이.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홍소의 싹쓸이, 청소의 강석, 밀어붙이는 강석, 싹쓸이의 되치기. 다시 균형을 잡는 양측 선수들. 자, 한 발 더 당겨보는 강석. 13분 05초 지납니다. 자, 측면으로 돌아본 듯한 강석. 다시 경기장 정중앙에서 만나고 있는 양측 선수들. 힘뿐만 아니라 기술과 균형 감각, 순발력, 지구력까지 다양한 능력이 요구되는 이 싸움소들입니다. 힘만으로 상대를 제압하기도 힘들고 기술만으로 상대를 제압할 수 없습니다. 자, 정면 승부 시도해본 싹쓸이. 노구질이 불각인 만큼 싹쓸이 자세를 낮추게 되면 자, 찌르기 같은 공격, 들치기 같은 공격을 하기에 유리합니다. 14분 35초 지나면서 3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어붙이는 강석. 중량이 중량이니만큼 강석이 싹쓸이를 한 번에 밀어붙이긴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다시 한 발 더 당겨보는 강석. 15분 01초 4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2라운드에 한 번 이긴 적이 있는 싹쓸이. 자, 4라운드를 맞이하고 있는 만큼 자, 이제 경기 결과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 배변을 하고 있는 싹쓸이.
단 한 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밀어붙이는 강석. 상대의 힘이 빠지는 순간, 주춤한 순간 상당히 많이 밀어붙인 청소의 강석. 4라운드 초반입니다. 801kg에서 무제한까지 갑종 체급 선발 등급 싹쓸이와 강석의 한판 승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이후에 7경기부터 2018년 최고의 싸움소를 가리는 왕중왕전 8강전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강석, 강석의 강력한 밀치기입니다. 돌아서는 강석. 네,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않는 강도 높은 집요한 밀치기. 결국 강석을 돌려세우는 모습, 싹쓸이의